여왕의 집 리뷰를 시작해볼게요. 정호성은 제인에게 집에서 나가라고 하고 직접 본인의 입으로 말하라고 합니다. 나가겠다고 하는 제인에게 정윤희는 나가지 말라고 하네요. 황기만은 유경이 도민준에게 가버리자 황기찬에게 은호 유괴한 말을 재수씨한테 얘기했냐고 분노합니다. 세리는 아주버님이랑 형님이 하는 얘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황나라는 금자에게 전화를 하는데요. 도윤의 사무실에서 제인은 금자인 척 전화를 받습니다. 황나라에게 제인이 금자라는 사실을 들키게 되고 황나라는 친구를 사귀게 되어 좋았다고 하고 눈물을 흘리며 그대로 나가버립니다. 황기찬과 강세리는 금자씨가 강재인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세리는 강재인이 금자로 변장하고 회사 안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었던 거라고 하며 김도윤 선생은 강재인인 거 다 알고 있었던 거 아니야 라고 하고 몰랐을 리가 없잖아 라고 하는 강세리. 정호성은 패트릭 정으로 황기찬의 사무실로 들어옵니다. 와이엘 그룹 측에서 조건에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다고 하는 정호성이었고 어떻게든 조건에 맞추겠다고 하는 황기찬. 정호성은 계약서를 건네받습니다. 황기찬은 검토해보겠다 하고 강미란이 들어오는데요. 패트릭 정은 얼굴을 가리고 황기찬의 사무실을 나가버립니다. 오성은 회사 복도에서 제인과 마주치고 집에서 나가지 않으면 집에 들어갈 생각 없다고 하는 정호성, 조금만 시간을 달라고 하는 강재인입니다. 세리 이모는 세리의 물건을 갖다주고 세리는 이모에게 돈을 건네며 나타나지 말라고 하네요. 세리 이모는 집에 도둑이 들었었다는 말을 세리에게 전하고 노숙자는 세리에게 전화를 걸었고 세리는 강재인이 디자이너로 회사에 들어왔고 황기찬을 험담하고 다닌다는 거짓말을 칩니다. 노숙자는 회사로 쫓아오고 제인의 머리채를 잡아당깁니다. 황나라는 제인과 노숙자를 말리지만 제인의 머리를 더 쥐어뜯는 노숙자였고 강재인은 황나라의 머리채를 잡습니다. 상황이 종료되고 노숙자에게 아들이 회장이라고 갑질하는 거냐고 하는 제인이었고 제인의 뺨을 때리려고 노숙자의 팔을 잡는 김도윤입니다. 황기찬은 책상 위에 놓여진 봉투를 열어보는데요. 세리의 결혼식 사진을 보게 되는 황기찬입니다. 다음 화에서 세리는 결혼식 사진을 제인에게 보여주며 네가 이 사진을 보냈지? 라고 하는데요. 제인은 두 집 살림을 하고 있냐고 하네요. 앞으로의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